할 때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아멘으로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이 시간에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늘 정결하게, 그리고 하나님 앞에 늘 깨끗하게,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애쓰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가지 공지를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주보에 나와 있는 원래 본문과 설교 제목은 시월 십일에 그때 하겠고요. 오늘은 새로운 본문과 새로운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지입니다. 다음 주간은 말씀의 빛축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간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아침 기도회가 계속 있고요. 특별히 토요일에는 안수 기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금요일 날은 매듭 기도회로 모이지 않고 대신 푹 주무시고, 또 기도회 없다고 밤새 달리지 마시고 푹 주무시고 아침 여섯 시에 토요일 날 뵙길 바랍니다. 네, 오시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주는 또 추석 연휴가 시작돼요. 개천절과 또 여러 가지 추석 연휴가 시작돼서 저희가 추석 연휴가 사실은 시월 십일까지 쉬면 최장 긴 시간이라 그러는데 시월 십일은 도저히 쉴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삼 일만 하루 쉬고 시월 십일부터 다시 매듭기도를 모이겠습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주, 그 다음 주 쉬고 나서 시월 십일 날 원래 하려고 했던, 원래 하려고 했던 그 설교 말씀을 전하고 사무엘하 말씀을 끝냅니다. 끝내고 이제 그 다음 주부터 새로운 본문으로 우리 금요 매듭 기도회의 말씀을 전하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금요 매듭 기도회 오늘 말씀 참여하시고 다음 주간에 또 말씀의 빛축제에도 여러분 많이 기도하시면서 기대하시면서 참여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설교는 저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매주일 설교를 합니다. 설교하고 나서 예배실 입구에 나와서 교인들과 인사를 나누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다 저 만나시잖아요. 그때 제가 인사하면서 축복의 인사를 건네면서 제가 쳐다보는 것이 있고 제가 확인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표정이에요. 여러분의 표정이 은혜로운 표정인지 아니면 한숨 잔 표정인지 졸은 표정인지 아니면 뭔가 알쏭달쏭한 표정인지 그 표정을 보면서 아, 오늘 설교가 잘 됐구나 아니면 망했구나 뭐 이런 판단을 하기도 해요. 그런데 어, 설교의 어떤 전체적인 분위기도 그렇지만 주제에 따라서 여러분의 표정이 많이 달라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 받는 축복, 은혜, 사랑, 이런 열매 뭐 이런 것들, 설교하면 여러분 표정 굉장히 밝아요. 나올 때 큰 걸 받은 것 같은 그런 표정으로 나오는데, 뭐 죄, 약함, 징계와 심판, 그다음에 회개 이런 주제하면 예배실 분위기가 되게 무거워요. 되게 무겁고 나올 때 표정도 그리 저를 반겨하지 않아요. 목사님 왜 그런 설교 해가지고 제 마음을 이렇게 어지럽힙니까? 라는 그런 마음. 이게 오프라인만 만날 때 그런 것이 아니라 온라인도 그래요. 요즘 매일 아침 기도회 때 열왕기하 말씀을 계속 한 장씩 묵상하고 있는데, 열왕기 상도 그렇고 하도 그렇고 무슨 내용입니까? 왕들의 죄에 대한 기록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왕정을 선택해서 왕의 시대를 열었지만 사실 그들이 다윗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 연약한 죄를 다 지었고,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과 그리고 남유다가 어떻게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가는가를 보여주는 그런 내용들이 거의 열왕기 상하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제 설교도 거의 죄, 약함, 징계, 회개 이런 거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밴드의 아멘이 덜 붙더라고요. 평소에 반 정도? 제, 느, 제 기분상 그럴 수도 있어요. 뭐 통계를 제가 내보지 않았지만 제 기분상 그럴 수 있는데 별로 아멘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그래서 어떤 목회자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축복과 은혜와 사랑 또는 죄, 약함, 심판, 징계, 회개 이런 주제들을 좀 골고루 전해야 된다고. 하루는 듣고 싶어하는 얘기, 한 주는 좀 듣기 싫어하는 얘기를 골고루 전해야 된다. 물론 저도 그런 이야기에 공감은 하지만 설교는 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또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고 그 말씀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듣는 자의 감정을 생각해서 말씀을 전하는 것은 조금은 좀 그것은 또 맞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죄나 약함, 뭐 심, 악함이나 심판이나 징계나 회개 같은 주제만 하는 것도 그것도 좀 문제가 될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일부러 여러분들이 싫어한다고 해서 피할 생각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우리는 다 죄인이고 또 죄로 인한 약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아, 목사님 좀 그만 좀 하세요. 또 죄 얘기한다고 지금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떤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많이 하냐면, 목사님 저 그렇게 죄 안 지어요. 물론 제가 죄인이 아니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목사님 그러나 제가 그렇게 죄를 그렇게 많이 짓지 않아요. 생각보다 저 착하게 살아요. 이런 생각 가지신 분들이 좀 그만 얘기 좀 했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죄를 행동하지 않으니까, 내가 죄에 대한 행동을 그렇게 많이 짓지 않으니까 정말 착한 일 많이 하고 선한 말씀에 맞춰 살려고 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이야기 말고 좀 복된 이야기, 복을 받는 이야기, 그리고 하나님의 안에서 많은 은혜를 누리는 이야기, 사랑받는 이야기, 이런 얘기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여러분, 제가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 우리가 행동하는 죄, 그러니까 우리의 행동을 하는 죄는 우리가 죄라고 이야기해요. 거기에 부정하진 않아요. 그런데 행동하지 않으면 그것은 죄가 되지 않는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계세요. 내가 행동하지 않으니까, 내가 죄를 그렇게 많이 짓지 않으니까 나는 죄인에 그렇게 가깝지 않아. 나는 그렇게 죄를 많이 짓지 않아. 나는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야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죄에 관해서 행동하는 것만이 죄인가 라는 이런 질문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오늘 그 질문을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을 좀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사무엘하 우리가 마지막 이십사 장을 묵상하는데 이십사 장의 내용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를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오늘 읽지 않았지만 십 절 말씀을 보면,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인구조사를 하고 다윗이 스스로 자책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 이것이 하나님께 죄였구나. 회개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다윗이 그렇게 회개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인구조사로 인해서 큰 형벌을 받게 돼요. 여러 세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하는데 결국 하나님께 무슨 죄를, 어떤 형벌을 받아요? 병이, 전염병이 돌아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이건 제가 시월 십일에 이야기를 나눌 거고요. 그런데 인구조사가 왜 죄인가에 대해서 명확하게 성경 속에 나와 있진 않아요. 그냥 우리가 짐작하기로는 자신이 이룬 것들을 확인하려는 다윗의 교만, 또는 자기 과시, 또는 하나님보다 내가 소유한 것들을 더 의지하려는 그런, 어, 그런 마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은 마음 때문에 그것이 죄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이 인구조사가 왜 죄인가를 따지기 이전에 더 중요한 질문이 일 절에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일이 어떻게 시작되었냐라는 거예요. 인구조사가. 자, 일 절 말씀, 오늘 읽은 말씀 다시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자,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 것, 그러니까 다윗이 스스로 죄라고 느꼈던 이 인구조사가 다윗의 자발적인 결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만 보면 그래요. 여러분, 이 부분을 어떻게 이해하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에 대한 순종을 요구하시잖아요. 죄를 짓지 않기를 바라시잖아요. 죄를 범했을 때는 마음을 다하는 회개를 요구하시죠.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죄를 짓도록 한 거예요. 물론 이스라엘이 범죄하였다는 단서가 일 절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기 위해서 다윗을 범죄하게 만들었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우리가 다 제거하고 다윗에게 범죄하게 하였다, 이 말이 우리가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거예요. 이것이 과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가? 그렇다면 우리가 행하는 그 죄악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하시게 하는 것들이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나도 모르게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내가 짓는 죄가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이십사 장 전체를 온전하게 이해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일 절의 말씀처럼 다윗을 격동시킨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라는 거예요. 자, 이 격동시켰다라는 말의 히브리어 원어는 찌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찌르다. 원래 의미는 찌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게 단순하게 찔려서 움직이게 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미 있었던 마음, 그렇게 큰 마음을 터뜨렸다거나 또는 크게 반응하도록 만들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새 번역을 보면 이 격동시켰다는 말 대신 무슨 말을 쓰냐 하면 부추겼다라는 말을 해요. 여러분, 부추긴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에 무엇을 만든 게 아니에요. 이미 어떠한 마음이 있었는데 그 마음을 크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쉽게 말하면 다윗에게 어떤 마음이 있었어요. 그게 마음이 무엇이었을까? 짐작하기로는 자신이 이룬 것들을 확인하려는 그런 교만한 마음. 아, 내가 이만큼 이루었어. 하나님이 다 하신 건데 내가 이만큼 했어라는 그런 마음, 그런 교만한 마음이 있었거나, 또는 내가 하나님 지금까지 의지해서 왔는데 이제 내가 이룬 것들이 많으니 이런 것들을 내가 계수해서 내가 하나님보다 더 큰 능력을 가진 것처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마음도 가졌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은 마음을 다윗의 마음에 샘솟고 있었다. 그러니까 그것이 행동으로 옮겨진 것은 아니지만 이미 다윗에게 그러한 마음이 시작되는 그런 샘이 솟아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거예요? 키우신 거죠. 그걸 키워서 인구조사를 하게 만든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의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찌르다라는 말, 그러니까 단순히 움직이게 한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를 더 크게 부풀리거나 새번역처럼 부추겼다라는 것은 다윗 안에 이미 자리 잡은 그 작은 죄의 시작. 전 이걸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죄의 씨앗.
죄로 자라날 수 있는, 죄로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그 씨앗이 그 다윗의 마음에 자리 잡고 있었다라. 이미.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죄라는 것이 결국은 행동으로만 드러난 것이 죄가 아니라 내 마음에 죄의 씨앗이 있는 것 또한 죄로 여겨야 된다. 행동으로 옮기지 않아도 자신 안에 죄의 씨앗을 가지고 있으면 죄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제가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오늘 본문에 다윗을 격동시켰다라는 이 말에는 하나님이 그에게 없는 죄를 뒤집어 씌운 것이 아니라 이미 다윗에게 죄의 씨앗이 있었고 그것을 그저 크게 만든 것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작은 어디예요? 다윗에게 있다라는 거. 우리가 이걸 기억해야 돼요. 자, 예수님께 이런 비슷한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어떤 얘기냐면 마가복음, 아, 마태복음 오 장에 그 산상수훈에 제자들이 항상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인데요. 자, 자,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어떤 의미가 있어요? 간음은 뭐예요? 행동해야 간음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이 간음에 대한 죄의 정의를 바꾸셨어요. 행동하지 않아도 마음에 품었으면 그것도 뭐다? 이미 간음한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미 죄의 범위를 행동해야만 죄라고 여기신 것이 아니라 행동하지 않고 내 마음에 그 죄의 씨앗이 자라고 있더라도, 그걸 품고 있더라도 그것은 이미 간음한 것이나 다름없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은 이미 이, 이 말씀 안에서 행동하는 죄만 얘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행동하지 않아도 품고 있는 죄, 그 죄의 씨앗도 죄의 영역에 포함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다윗은 그 죄의 씨앗이 폭발한 거예요. 뭘로 된 거예요? 인구조사로. 그래서 바울은 말하잖아요. 모든 사람이, 여기서 말하는 모든 사람은 다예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느니라. 이 사람의 죄를 행동을 했던 안 했던 상관없이 모든 사람 다 뭘 범한 거예요? 죄를 범한 거예요. 죄의 씨앗을 가지고 있어도 죄를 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단언하건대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부정할 수 없어요. 비슷한 얘기 하나 더 해드릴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유월절 식사를 나누시는 제자들 유월절 식사를 나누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십삼 장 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라고 말해요.
이 말씀만 보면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팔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갑자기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라는 마음을 마귀가 다 넣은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이것도 그렇게 보면 안 돼요. 이미 그 마음을 넣기 전에 이미 가룟 유다에게는 예수에 대한 불만이 있었어요. 그 사건이 어디 있느냐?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 이하를 보면 예수의 발에 향유를 붓는 마리아가 나와요. 그때 가룟 유다가 말하죠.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지 않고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얘기해요. 쓸데없는 짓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가룟 유다는 말씀에는 그가 돈에 욕심이 많아서 이렇게 했다고 기록되어 있지만 사실 그러니까 간단하게 보면 가룟 유다는 마리아의 행동을 쓸데없다라고 여긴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가만두라는 거예요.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녀의 행동은 쓸데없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의 말을 반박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부터 가룟 유다는 예수에 대한 불만이 자라잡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말씀이 있는 거예요. 십삼 장 이 절 말씀. 거기에 마귀가 팔려는 마음을 넣었다라는. 그러니까 이미 가룟 유다의 마음에는 뭐가 있었어요? 예수에 대한 불만, 예수에 대해 온전히 믿지 않는 마음이 있었고, 악한 영은, 마귀는 그 마음을 증폭시킨 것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바울이 로마서 칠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정말 그 누구도 따라잡을 수 없는, 흉내낼 수 없는 그런 사도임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이렇게 고백해요. 로마서 칠 장 십오 절 십칠 절 말씀인데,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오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내가 원하지 않는 행동을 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행동을 하는 것은 그건 내가 의도된 것이 아니라, 내가 행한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거하는 죄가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 뭐가 자리 잡고 있어요? 이미 죄의 씨앗이 자리 잡고 있었고 그것이 죄의 행동으로 옮겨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죄의 정의를 바꾸셔야 돼요. 행동하는 죄만 죄가 아니에요. 내 마음에 죄의 씨앗을 가지고 있고 그것이 행동으로 옮겨질 근거가 되는 그런 씨앗이 내 안에 있으면 그것 또한 하나님께 죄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 죄인인 거예요.
내 속에 거하는 죄, 그 죄를 우리가 인지해야 되고 그것을 우리가 숨기지 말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안에 있는 그 죄의 씨앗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미국의 한 원주민 추장에 관한 이야기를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미국의 한 원주민 추장이 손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야, 우리 마음속에는 두 마리의 늑대가 늘 싸우고 있단다. 한 마리는 악한 늑대야. 분노, 질투, 탐욕, 오만, 자기 연민, 죄책감, 원망, 허영심과 거짓으로 가득 차 있지. 하지만 다른 한 마리는 선한 늑대야. 기쁨, 평화, 사랑, 소망, 온유, 겸손, 친절, 진실, 인내, 용서, 공감으로 가득 차 있단다. 이 두 늑대가 늘 우리 마음속에서 끔찍한 싸움을 벌이고 있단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손자가, 어린 손자가 그 얘기 듣고 이렇게 묻습니다. 할아버지, 그러면 어느 늑대가 이겨요? 이렇게 물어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어느 늑대가 이길까요? 착한 늑대일까요? 악한 늑대일까요? 착한 늑대가 이겨요? 누가 이겨요? 그때그때 달라요? 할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손자가 할아버지, 그럼 어떤 늑대가 이겨요? 그럴 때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네가 먹이를 주는 늑대가 이긴다. 네가 먹이를 주는 늑대가 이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는 죄의 씨앗도 있지만 성령님도 계십니다. 우리는 구원을 믿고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 안에는 우리 안에 죄의 씨앗도 있지만 성령님도 우리 안에 내재하고 계십니다. 믿음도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신 성령의 씨앗도 있는 것이고요, 죄의 씨앗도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죄의 씨앗에는 물을 안 주면 돼요. 자라나지 않게 하면 돼요. 대신 성령의 씨앗이 자라날 수 있도록 거기에만 물을 집중적으로 주면 되는 거죠. 성령의 씨앗이 자라는 물은 뭐겠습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고, 예배를 소홀히 하지 않고, 기도의 자리를 늘 지키고, 늘 성령 충만하기를 애쓰며 하나님을 가까이기를 애쓰는 그런 마음, 그런 삶의 행동들, 그런 우리 열심, 특히 금요일날 이 나오기 힘든 이 순간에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려고 애쓰는 여러분의 마음, 그런 마음들이 성령의 열매들의 그 씨앗들을 자라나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거기에 물을 주도록 애쓰시면 되는 거예요. 착한 늑대에게 먹이를 주어서 착한 늑대가 이기도록 하는 것처럼 우리 안에 성령의 씨앗에 물만 주어서, 그러니까 성령의 씨앗이 좋아하는 그런 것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을 우리가 늘 우리 안에 보여주면서 그것이 이기도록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런 노력을 하지 않잖아요. 육체가 하는 대로, 우리의 육체의 그런 정욕대로, 또 우리가 육체가 원하는 그런 모습대로 그냥 그저 흘러가는 대로만 살잖아요. 우리가 노력을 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자꾸 죄의 씨앗에 물을 주게 돼 있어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죄를 행동이 나올 수밖에 없는. 과연 우리가 이 죄의 씨앗이 아니라 성령의 씨앗에게 거기에 물을 주고 그것이 잘 자라기를 애쓰느냐 애쓰지 않느냐, 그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깨어 있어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십칠 절 말씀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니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선한 일을 하게 하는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 뭐가? 말씀이. 그러니까 선한 일을 하게 하는 원동력, 선한 일을 하게 하는 그 생명의 씨앗, 성령의 씨앗들이 자라게 하시는 것들이 따로 있다라는 거죠. 그것도 바로 온전한 예배, 온전한 기도, 온전한 말씀 묵상, 그리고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생각하는 그런 거룩한 삶의 모든 양식들, 그러한 것들이 여러분 삶에 가득 채워질 때 여러분 안에 있는 죄의 씨앗은 다 죽게 돼요. 결국은. 그리고 성령의 씨앗이 자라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래서 그것을 그저 내가 원하는 대로 그냥 본능대로 살아가기로 냅두지 마시고, 내버려두지 마시고, 내가, 내가 착한 늑대에게, 그리고 내가 성령의 그 열매 씨앗에게 내가 집중적으로 내가 그 필요한 것을 주겠다는 마음으로 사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 모두가 죄의 그런 자리에서 벗어나서 성령의 열매로 가득한 그런 온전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다윗의 마음을 움직인 건 하나님이었지만 사실 악한 영은 우리의 그런 죄의 씨앗들을 격동시키려고, 부추기려고 늘 우리를 공격합니다. 거기서 이기려면 성령의 씨앗을 막 키우셔야 돼요. 그런 이 예배의 시간, 그런 기도의 시간, 그런 말씀 묵상의 시간으로 가득 채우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